망한 일상을 되돌리는 방법. 회사를 다니는 동안 회사에 묶여있는 시간이 너무 아까웠다. 하고 싶은 것, 배우고 싶은 것은 너무나 많은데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너무 제한적이었다. 한참 열정이 넘치는 때에는 출퇴근 시간뿐 아니라 점심시간도 시간을 쪼개서 공부하고 계획을 이루어 나갔다. 프리랜서로 시간이 많아진 후 관심 있는 분야에 원하는 시간만큼 몰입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좋았다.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감을 때까지 하고 싶은 일만 지속했고 하기 싫은 일은 뒤로 미루었다. 계속 미루는 것이 불안했지만 시간이 흐르면 하기 싫은 일들도 하고 싶어지는 순간이 올 거고 그때 깊게 몰입해서 해내면 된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사람은 참 신기하다. 하고 싶은 일만 하다 보면 하기 싫은 일은 더 하기 싫어지고 하고 싶었던 일들도 하기 싫어진다. 넘치는 의욕으로 순식간에 빠져들었던 일들은 금세 어려워지고 계속하기 두려워진다. 결국 누워서 넷플릭스 보는 것 말고는 다 귀찮아진다. 너무 순조롭게 모든 일을 회피하게 되었다. 루틴의 중요성. 처음에는 열정 과다로 내가 너무 빠르게 소진된 거라고 생각했다. 어느 정도 쉬면 다시 언제나 그랬듯 의욕이 살아날 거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아니었다. 시간이 흘러도 아무리 많이 쉬어도 더 나아지기는커녕 블랙홀 속으로 빨려 들어가기만 한다. 내가 놓치고 있었던 건 루틴이었다. 회사에 다닐 때 하기 싫어도 해야 했던 루틴들은 사실 내 삶을 지탱해주는 원동력이었다. 피곤한 시간에 눈을 뜨고 지하철을 타고 일정한 시간에 밥을 먹고 움직이고 업무를 하는 쳇바퀴 같은 루틴이 내 몸의 리듬을 만들어줬다. 이런 적당한 불편함을 참아내는 것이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었다. 프리랜서는 하고 싶은 일만 해도 된다고 생각했다. 그러려고 프리랜서 되는 거 아닌가 싶었다. 아니었다. 하기 싫은 일도 해야 한다. 하기 두려운 일도 일단 시작해야 한다. 되도록 같은 시간에 되도록 매일 유지해야 리듬이 생긴다. 그래야 꾸준히 해낼 수 있는 거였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되고 싶은 모습과 현재의 나 사이의 차이가 클수록 자세하고 구체적인 계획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 이미 게을러질 대로 게을러진 나는 당연히 계획에 실패하게 되고 계획을 실패했다는 사실에 더욱 움츠리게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아주 쉽게 걸어가야 한다. 숨 쉬듯이 할 수 있는 것으로 딱 두 가지만 시도해보자. 루틴 만들기.
먼저 나는 너무너무 고치고 싶은 내 몸에 달라붙어 있는 최악의 습관과 매년 새해 계획 일 번으로 적는 꾸준히 가지고 가고 싶은 습관 딱 한 가지씩만 적어보기로 했다. 내가 가진 최악의 습관. 프리랜서가 된 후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몇 시간을 쇼츠나 릴스를 보면서 시간을 보냈다. 처음에는 일찍 일어나고 싶은데 눈이 떠지지 않아서 재미있는 영상 몇 개만 보고 일어나자 하며 시작하게 되었다. 하지만 이제는 몇 시간을 우습게 보고 있다. 일어나자마자 몇 시간을 쇼츠만 보다 점심쯤 되어서 나지막히 일어나면 엄청난 패배감에 휩싸이게 된다. 이 최악의 습관은 그날 하루의 기분을 엉망으로 만든다. 그런데 정말 고쳐지지 않는다. 이미 자극적인 영상에 중독되어 버린 건지 다른 일로는 뇌가 깨어나지 않는 것 같다. 내가 가지고 싶은 습관. 나는 꾸준히 컨텐츠 제작하는 것이 가장 가지고 싶은 습관이다. 에스엔에스에 콘텐츠를 업로드하고 관리해 나가는 것을 몇 년 전부터 여러 번 시도했지만 한 번도 꾸준히 이어가지 못했다. 습관을 만들려면 계획을 작게 세워야 한다는 조언을 듣고 작은 목표들로 여러 번 계획을 세워봤었다. 일주일에 콘텐츠 세 개 제작하기와 같은 식으로 나름 디테일하게 계획을 세웠었는데 역시나 소용없었다. 급한 일부터 하자. 지금 하기 싫으니까 오후에 하자. 이런 말도 안 되는 여러 핑계들을 대며 계속 미루게 된다. 강제성이 없는 일들은 계속해서 스스로 동기부여하고 컨트롤해야 하는데 나는 너무나 유혹에 약하고 나약한 사람이었다. 나에게 최적화된 습관 만들기. 그래서 나는 어떻게 극복했냐면 너무 뻔한 이야기지만 습관에 대한 보상을 해주기로 했다. 일반적으로는 습관을 성공적으로 실천한 후 충분한 보상을 주는 것을 권장하지만 나는 참을성이 없기 때문에 더 빠르게 보상해주는 방법을 택했다. 행동을 하는 동시에 즉각적인 보상도 함께 주는 것이다. 첫 번째, 아침에 쇼츠나 릴스를 보지 않는 대신 원하는 긴 영상 세 개 보기. 짧고 자극적인 영상 대신에 세 개의 고퀄리티 동영상을 시청하는 것이다. 눈을 뜨자마자 동영상을 보는 건 좋지 않은 습관이긴 하지만 이 방법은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다. 최근에는 내가 관심 있는 분야나 요즘 고민하고 있는 주제를 다루는 영상을 본다. 가끔은 동기부여 받을 수 있는 영상을 찾아보기도 한다. 나름대로 나에게 도움되는 영상을 선별해서 보게 되니 인사이트를 얻는 것 같아서 뿌듯하기도 하다. 게다가 정해진 개수만큼 시청하고 침대에서 일어나면 스스로 완벽하게 제어했다는 느낌의 성취감마저 느껴진다. 아침 기분을 컨트롤하기에 너무 효과적인 방법이다.
콘텐츠 제작은 아침에 커피 마시면서 하기. 나는 커피를 너무너무 사랑한다. 특히 아침에 마시는 커피는 너무 힐링되는 시간이다. 아직 머릿속이 흐릿한 상태에서 커피 향을 맡으면 조금씩 깨어나는 느낌이 든다. 그래서 나는 이 시간을 조금 더 유용하게 활용하기로 했다. 커피를 마시는 시간 동안 콘텐츠를 제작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 커피를 마시고 싶으면 반드시 한 시간 동안 콘텐츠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다. 한 시간 동안 딱 한 글자만 쓰게 되더라도 한 시간은 무조건 지키기로 했다. 이 습관을 들인 이후로 매일 아침 열 시가 되면 커피를 마시고 싶어서라도 컴퓨터 앞에 앉게 된다. 한 글자씩 쓰면 어느새 한 시간 동안 콘텐츠를 만들고 있다. 어떤 날은 한 시간을 넘어서 두 시간 이상 집중해 콘텐츠를 제작하기도 한다. 콘텐츠 제작하는 것이 막연히 두려워서 미루기만 했었는데 이젠 어렵지 않다. 그 외에도 주기적으로 운동을 하기 위해 실내 사이클하는 시간을 드라마 보는 시간으로 정해두기도 하고, 꾸준히 외출을 하기 위해 산책하는 시간은 해가 지는 시간으로 정해서 노을을 보고 오기도 한다. 책을 꾸준히 읽기 위해 가장 좋아하는 만년필로 하루에 한 문장씩 책에서 발췌해내어 필사를 하는 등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나씩 적어보고 유지하고 싶은 습관에 매칭시켜 적용해보고 있다. 모든 순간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다. 억지로 멱살 잡아가며 습관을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순간들로 즐겁게 몸에 익히고 있다. 이런 습관들과 함께하면 너무나 도움되는 것은 하루를 틈틈이 기록하는 거다. 대단한 것은 없고 그냥 시간대별로 내가 뭘 했는지 기록하는 거다. 이 방법은 더 이상 자책하지 않고 나를 위로하기 위해 시작한 방법이다. 기록하지 않을 때는 도대체 나 오늘 뭐 했길래 이것도 안 했지? 하면서 스스로 자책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유튜브를 보면서 시간을 보냈더라도 무언가를 했고 기록했다는 것 자체로 스스로 칭찬해준다. 어떤 내용의 유튜브를 보았는지 기록하면 아, 이 이야기를 보고 싶어서 시간을 쏟았구나. 이거 배웠네. 하면서 나를 더 쉽게 다독여줄 수 있다. 해야 하는 일을 회피만 했을 때는 시간이 흘러가는 게 너무 두려웠다. 그런데 기록한 뒤로는 두려움이 많이 사라졌다. 기록은 미래를 불안하게 하지도 과거를 자책하지도 않게 한다. 지금 현재에 살면서 내 삶을 응원하게 해준다. 착붙 루틴.
최근 이 주 동안 사소하고 작은 습관들을 이용해 아주 작은 걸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는데 신기하게 삶의 리듬이 빠르게 회복되고 있다. 이 리듬은 조금씩 낮은 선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높은 계단처럼 불쑥불쑥 올라간다. 한 번에 너무 많은 습관을 유지하려고 하지 말고 한 주에 하나씩 작고 쉬운 방법으로 만들어보자. 너무 작고 사소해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나는 아직도 계속 미루고만 있었을 거다. 회피를 오랜 시간 지속하는 것보다 아주 작더라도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는 게 더 중요하다. 내가 원하는 방향과 속도만큼 가지 못하더라도 자책하지 말고 꾸준히 해보자. 다들 나만의 즐거운 착붙 루틴을 만들어 보길.